안녕. 나는 진우야. 어, 지난번 그 상어 가족 영상에서 댓글로 누가 내가 누군지 궁금하다고 댓글을 남기셨어. 그래서 나에 대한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해. 그래서 진우가 스스로 묻고 대답하는 큐 앤 에이 시간을 준비했어. 그리고 오늘 특별히 wire-head의 흑역사를 공개할 거야. 기대해줘. 공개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 많은 걸 같이 했기 때문에. <laughs> 나를 소개하다 보니 그렇게 되네. 그리고 마지막에 설문조사 좀 할 거거든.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보고 꼭 채널 구독해주고 채널 고정! 자, 첫 번째 질문. 진우는 누군가? 진우의 프로필. 이름 양진우, 나이 한국 나이로 스물아홉, 한양대학교 철학과를 졸업했어. 그리고 삼 년간 대한민국 육군 장교로 군복무를 하고 최근에 전역을 했어. 만약 내가 일 년만 더 <laughs> 일 년만 더 근무했으면 인기 드라마 태양의 후예 송중기와 같은 계급으로 전역을 했을 텐데, 어, 그러진 못했어요. 지금은 그냥 취업 준비하는 백수 그러고 살아. 자, 두 번째 질문. 진우는 어떤 사람이에요? 어, 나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똘끼 있는 남자? <laughs> 실제로 설문조사 해봤어. 사람들한테. 아는 사람들한테 난 어떤 사람 같느냐라고 했더니 다 한마디로 똘끼라는 단어를 사용하더라고. 그렇게 흔한 단어도 아닌데 정확히 일치했어, 사람들이. 그리고 군대 다녀오기 전까지 와이어헤드하고 음악을 좀 했어. 군대 가기 직전까지 스무 살부터 했으니까 한 오 년, 육 년 같이 한 셈이지. 락, 메탈, 뭐 힙합, 뭐 댄스, 뭐 장르를 안 가리고 모두 다 했어. 한국 인터넷 포탈 같은 데 있잖아. 검색 사이트. 그런 데에서 검색하면 나랑 wire-head 검색하면 막 직업 가수로 나오고 그래. <laughs> 적긴 하지만 뭐 음원도 정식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 근데 요즘은 안 해. <laughs> 못해. 못하겠어. <laughs> 실력이 안 돼. 자, 그래서 이쯤에서 등장하는 우리 와이어헤드의 흑역사 공개 시간. 원래 어, 나를 소개하는 시간인데 와이어헤드가 빠질 수가 없어요. 강제로 공개하게 되는 와이어헤드의 흑역사 지금 바로 공개 들어갑니다. 와이어헤드는 음악할 때 머리를 길렀다는데, 자, 지금 공개 들어갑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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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아, 미안합니다 wire-head 씨. 아, 미안해. <laughs> 아, 머리 존나 긴 거 봐. 아, 대박이다 진짜. 저 새초롬한 이 사진, 이 사진 대박이다 진짜. 완전 새초롬하고 완전 이쁘고. 이 사진도 괜찮지 않아? 완전 졸라 <laughs> 초미녀? 어, 여자? 막 이런. <laughs> 어떡하냐. 아. 기타를 쳤거든 와이어헤드가. 근데 헤드뱅잉을 할 때 머리가 길면 간지가 난다라는 이유로 한여름에도 꿋꿋하게 머리를 저렇게 길렀지. 맙소사. 어쨌든 이십 대 때는 와이어헤드랑 같이 음악 활동했던 게 주를 이루는 것 같아. 자, 세 번째 질문. 나 평소에 어떻게 놀아? 어떻게 생활해? 어, 이렇게 살아. <laughs>
하나, 둘, 셋, 원샷! 맛있게 드세요.
부끄럽다 진짜. <laughs> 저러고 살아. 어. 네 번째 질문. 어, 한국 오빠에 합류하게 된 계기. 어, 그전에는 김팡동하고 와이어헤드가 하던 채널이었는데 어, 내가 이제 올해 칠월부터 해서 같이 합류해서 어, 방송을 하게 됐어, 유튜브를. 그래서 기존에 있던 채널 이름도 한국 오빠라는 이름으로 바꿔서 더 크게 어, 우리가 채널을 좀 확장해 보려고 해.
사실 좀 더 일찍 같이 하고 싶었어. 올해 칠월 일일까지 군인이었어. 나 이제 전역하고 나서 이제 같이 하기 시작한 거야. 군인들은 이런 방송 같은 걸 못 하거든. 유튜브 영상을 올리거나 방송, 뭐 인터넷 매체 이런 것들에 나오려면 아주 높은 분들의 승인이 필요해. 공문 이렇게 딱딱 찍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건 못 하고 이제 전역했으니까 이제 같이 함께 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요건 내가 대답하는 질문이 아니야. <laughs> 그냥 평범한 일반인이지만 할 수 있는 거 음악 관련된 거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음악 관련된 컨텐츠들을 주로 하려고 하는데 어, 네 가지의 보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진우에게서 가장 듣고 싶은 음악 컨텐츠를 댓글로 달아서 한번 남겨주세요. 네 가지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중화권 노래를 진우가 부르기. 둘째, 중화권 노래를 한국말로 번역해서 부르기. 자, 세 번째, 한국 노래를 중국말로 번역해서 부르기. 네 번째, 한국 노래를 그냥 한국말로 부르기. 고민이 많이 돼. 그냥 여러분 입장에서 어떤 것이 가장 듣고 싶은지 어, 댓글로 꼭꼭 남겨줘. 댓글로. 자, 마지막으로 지금 밑에 여기에 보면은 영상 밑에 주소가 나가고 있어. 어, 우리 페이지 주소니까 한번 들어와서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고 좋아요 엄지 한번 딱 눌러주고 그래줬으면 좋겠어. 자주자주 보자고. 그럼 안녕.